삼 번님 피 없으신데?
네, 나 자리 바꿀게요. 운전 좀 해주세요.
자리 바꿀 데가 있어요?
어, 씨, 안 네.
피 많은 사람이.
내가 있습니다. 타요.
아니, 언덕 못 올라가신다며.
그냥 갈라고.
자, 펜지야, 펜. 펜 주고. 필요한 사람이요.
어, 나 튕겼어!
어?
안 돼! 나 이거.
신기하다.
아, 이거, 이거.
아니, 운전석에 앉아서 튕기면 어떡해! 나 미친.
아, 튕겼어.
Oh my god.
그래도
와, 이런 게 다 있나.
뭐, 별일이 다 생기네.
너무 좋아.
나 씨.
일부러 튕긴 것 같아.
그, 그래도 쉽진 않잖아요.
그리고.
와, 대박이다.
아. 개머리판 드릴게요, 셰프님.
와, 나왔다. 개머리판이다.
아, 좋다.
나이스.
배를 먹어야 되는데.
개이득이다. 개머리판 먹으러 간다. 개머리판 뭐 풀파츠니까 이제 사냥 열심히 해야지.
안 주면 개꿀잼.
아, 뭐야.
아,
지금 저기 간 거예요? 해변에?
네.
근데 원래 <laughs> 엄지다, 엄지 먹었어요, 저.
갔다 금방 갈게요. 아, 자기장 안 또,
네, 버릴게요.
엄, 엄지, 엄지척.
아, 뭐야, 갑자기.
네? 왜요, 뭐?
아닙니다.
왜? 왜요?
아니, 아니에요. 아닙니다.
어, 사 배다. 어, 라이트 리드다. 나이스.
배울이 안 나오네.
오길, 오길 잘했네, 여기.
야, 그, 나도 네.
어, 어디 가요? 어디 가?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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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서 멈추라고.
재밌잖아.
여기 막내에서 잡을게요.
네.
잡아라. 뭐야? 이, 이 사람 무슨? 어, 여기 큐비오 있다. 실패. 아니, 왜 도망가?
개머리판 여기 있어요. 여기, 여기, 여기.
개머리판.
형님, 저 밑으로 내려가죠.
없는데?
네.
이거 배율을 먹, 배율을 먹어야 되니까.
아, 여기 있다. 진짜 쏜다.
아, 재밌.
아니, 진짜.
달립시다.
아, 너무 재밌어.
발소리. 아, 아, 삼, 사 번 왔구나, 벌써. 빠른데? 뭐, 뭐, 주워 온 거 없어요?
주워 온 거?
없어요.
멀리까지 갔다 왔는데? 놀러 갔다 왔구만.
둘이서 다 먹었어.
둘이서.
그러니까.
아이고, 나는 또 우리 뭐 하나 갖다 줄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는데.
<laughs>
뭐 드리면 돼요?
아니, 뭐, 뭐
뭐 드릴까요?
배율.
필요하시죠?
어?
배율?
개머리 반.
배율은 저도 하나입니다.
개머리판?
개머리 반. 배율.
아,
개머리판은 없어요.
개머리판 제, 제 총,
매진됐어요.
그,
제 총에.
매진됐어요.
당신들이 가진 거 다.
<laughs> 매진됐어, 매진.
내놔. <laughs>
줄 수 있는 게 이 목소리밖에 없, 아니다.
그냥
팔렸네.
가운데다. 자기장 완전 가운데.
재밌는 놀이.
화형? 분신자살? <laughs>
어, 좋아. 됐어.
됐다, 됐다.
버그다.
미끼를 확 물어버려야 되는데.
그쪽에서다.
아님, 어씨, 자기장 아닌데? 그럼, 아씨, 이거 어떡하지?
버그 쓴다, 버그.
아! 아! 저 한 명 되게 잘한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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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다, 됐다. 이제 이렇게 해서. 앉아. 됐다.
와, 좋다. 자기장 좋아. 여기 들어오겠다, 무조건.
어, 뭐야. 나 자기장 이제 봤어. 발소리, 씨.
어? 다다다다다.
한 명, 한 명, 한 명.
들어왔어.
얘 봤어. 와, 얘 이거 어떻게 알아?
<laughs>
얘 핵이야.